내일은 6.25 전쟁 발발한 지 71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 더욱 탄탄한 국방안보정책 수립을 위해 오늘 국가안보 전문가 자문회의를 열게 되었습니다. 정경두 전 장관님, 피우진 전 보훈처장님, 모종화 전 병무청장님, 황인권 전 제2작전사령관님, 이승도 전 해병대 사령관님, 그리고 우리 이철희 위원장님과 김병주 의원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5월 2일 날 취임하고 5월 3일 날 처음으로 새 지도부와 함께 현충원을 방문하면서 특별히 이승만 박정희 묘소 전 대통령 묘소에 참배한 것에 이어서 손원일 해군 제독과 김종호 육사단 사단장의 묘를 참배를 했습니다. 두 분을 제가 특별히 지정해서 가고자 했던 이유는 김종호 사단장은 6.25 전쟁 당시에 육사단 사단장으로 적의 침투를 예상하고 참호를 파는 등 만반의 준비를 거쳐 북한 2군단이 이 춘천을 지나 수원을 점령해서 우리 국군 주력분대가 한강을 도하해서 넘어온 것을 차단해서 전부 몰살시킨다는 그런 작전 계획을 가졌는데 3일 동안 맨손으로 탱크 부대를 막아내면서 적의 작전 계획을 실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군의 주력 부대가 낙동강 전선을 구축할 수가 있었고 스미스 부대가 첫 전투를 할 때 맥아더 장군이 현장을 볼 수 있는 시간이라도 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춘천 대첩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린 최초의 6.25 승리한 그 전투로 의미가 크다고 보는데 또 백마고지 전투뿐만 아니라 압록강에 최초 도착했던 장군이기도 하고 꼭 찾아뵙고 싶었고요. 손원일 제독님은 우리 해군의 아버지로서 변변치 않은 우리 해군의 초기에 우리 해군을 만드신 분이라 두 분을 이렇게 꼭 참배를 했습니다. 두 분에 대해서 우리 의원도 잘 모르신 분들이 많았고 또 현충원장님 말씀이 안내를 하면서 우리 정당 역사상 집권당의 지도부가 이렇게까지 6.25 전쟁 영웅을 참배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우리 민주당이 그동안도 열심히 해왔지만 더욱더 제복을 입고 국가를 위해 헌신하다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예우를 더 강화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이런 일환으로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취지로 어제는 군경 순직자들의 부모님들을 만나 뵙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청취를 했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미 정상회담에서 1979년 박정희 정부 때 추진했던 미사일 개발에 덧씌워졌던 MCTR 미사일 지침이 우리의 탄도 사거리와 중량을 통제해 왔는데 이것을 완전히 해제하는 역사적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42년 만에 만든 쾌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미사일 개발뿐만 아니라 고체연료, 이동식 발사, 그리고 우주로 향한 드론이라든지 모든 분야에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김병주 의원님의 표현에 따르면 박정희 정부 때는 경부고속도로를 개척했고 김대중 정부 때는 IT 고속도로를 만들었다면 문재인 정부 때는 우주로 향한 고속도로를 열어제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저도 그래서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우리 김병주 의원님의 허락을 받아 이걸 인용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는 12경제대국이자 세계 6위의 군사강국인 대한민국에게 이제 자주국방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 시제기가 얼마 전에 완성이 돼서 곧 양산 단계로 간다 그럽니다. 저는 그동안 카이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T-50부터 KF-21까지 지속적으로 뒷받침을 해왔습니다. 곧 지도부가 함께 한번 이곳을 방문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그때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현무4까지 해서 우리 영토를 지켜낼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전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시작전권 회수를 통해 완전한 자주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 당은 적극적으로 제도적, 정책적 과제를 뒷받침하겠습니다. 또 우리 장병들의 인권을 위해서도 저희들이 노력을 해왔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 때 거의 150% 이상 이 사병들의 월급이 올라서 거의 지금 50만 원대로 최저임금의 30%까지 올려서 내년에는 최저임금 50%까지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얼마 전에 여러 급식 논란이 돼서 제가 현장을 방문해서 바로 서욱 장관님과 함께 우리 장병들의 급식비를 1만 원 수준까지 이제 상향시키는 것이 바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공군 이중사의 그런 안타까운 희생, 이러한 군대 내 이런 성추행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아직도 우리가 해결될 과제가 많이 있습니다. 함께 같이 노력해서 자녀들을 국가에 보낸 우리 부모님들이 자부심을 느끼고 자녀들이 안전하게 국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장병들의 인권을 확립하고 뒷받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를 뒷받침했던 우리 장성 출신의 든든한 우리 전 우리 안보 전문가 자문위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우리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집권당으로서의 확고한 국가 안보 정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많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경두 전 국방부 장관입니다. 오늘 이렇게 국방안보 전문가 자문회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특히 호국 보훈의 달에 이처럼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송영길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이면 6.25 전쟁 71주년이 되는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숭고한 희생정신을 보여주셨던 참전용사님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리며 아울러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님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국가안보가 더욱 더 튼튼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의 모든 역량을 집중시켜야 하겠습니다. 지난 5월 문재인 대통령님과 바이든 미 대통령님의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철통 같은 한미동맹의 공약을 재확인하였으며 연합방위태세 유지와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는 우리의 미사일 역량에 대한 제한을 해소하여 우리 군 주도의 방위 역량을 강화하고 우주에서의 군사적 역량을 강화하는 데 큰 초석을 마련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한미는 앞으로도 상호 호혜적인 동맹관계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면서 한미연합방위태세를 더욱 굳건하게 유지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군 급식 문제와 여군 부사관 성추행 피해 사망 사건 등 우리 국민들께 실망을 시켜드리고 군 사법제도 개선과 병영문화 혁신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요구가 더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군 사법제도 개선은 현 정부 들어서 국방개혁의 일환으로 지속 추진되고 있는 사안이고 국방부에서는 최근 민간 전문가들이 동참하는 민관군 합동기구를 구성하여 성폭력 예방제도, 장병 인권보호, 군 사법제도, 군 조직문화 등 병영 전반에 대한 종합적으로 개선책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 군은 국민들의 요구와 눈높이에 맞춰 군사법제도 개선과 병영 문화를 혁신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조금 더 많은 관심과 조언을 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대부분의 많은 장병들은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국가 방위를 위해 주어진 임무 완수에 묵묵히 헌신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장병들이 사기가 저하되지 않고 주어진 임무를 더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관심과 따뜻한 격려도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군은 국방개혁 2.0과 스마트 국방혁신을 통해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동시에 사이버 위협, 테러, 재해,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등 비전통적 안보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역량을 구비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많은 장병들이 6.25 전사자 유가족 DNA 시료 채취를 통해 발굴된 우리 선배 전우님들의 유해를 가족의 품으로 돌려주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우리 군의 이런 모든 노력들을 입법과 예산으로 뒷받침해 주신다면 현직에서 열심히 임무 수행 중인 우리 국군 장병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